안녕하세요. 흑. 오늘은 제가 그 좀 지났지만 어, 킹스맨에서 저 레드카펫 그 시사를 당첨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당첨됐는데 그거를 그게 취소됐대요. 그래서 당첨된 사람한테만 준 오리지널 킹스맨 오리지널 굿즈가 있는데 그걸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이게 있어요. 요, 요, 요거 친필 액자, 액자거든요. 요거 친필 액자인데 요거, 요거를 일단 두 개를 이, 이 세트를 줬는데 하나는 뭐 선물 주고 지금 제가 갖고 있거든요. 요거랑 이거 액자예요, 액자. 사이즈가 한 이 정도? 이 정도? 여기 가까이 보시면 진짜 사인 있어요. 여기에 사인 있죠? 여기 밑에도 이렇게 밑에도. 음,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 이거, 요것도 같이 왔어요. 요거, 요것도 같이 왔고, 또 같이 왔고, 그 다음에 음, 카드를 받았거든요. 이게 그 원카드 할 때 쓰는 카드 있죠? 일반 카드. 그 카드 받았는데 보시면 이렇게, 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어? 아씨, 이게 빠졌네. 이렇게 돼서 일반 카드 화이트하고 블랙이 있거든요. 먼저 화이트 이렇게 좋고 이렇게, 이거 안, 아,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여기 육, 여기인가? 거꾸로 가면 모르겠네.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거 진짜 당첨되기 진짜 어렵거든요, 이거. 근데 저거 어떻게 당첨이 돼가지고 킹스맨은 영화를, 영화는 봤어요. 당연히 봤죠. 어떻게든 보고, 아, 재밌더라고요. 킹스맨 영화 재밌고, 그 다음에 이 아이폰 케이스가 있거든요. 핸드폰 케이스인데 아이폰 케이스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아이폰이 아니, 아니라서 아직도 보관하고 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지금 별로 쓸 일, 아니, 아예 쓸 일이 없어요. 저 아이폰이 아니라서. 그래서 뭐, 음, 아이폰이 아니라 쓸 일이 없어요. 근데 실은 이게 다, 이게 다 박스 테이프, 택배로 왔거든요. 잠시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왔어요. 이렇게 여기 안에 뭐 있지? 아무것도 없네. 여기 안에 이렇게 안에 들어서 왔는데 이거를 지금, 어, 들어서 왔어요. 이렇게.
어, 큰일 뻔했다. 어, 그 다음에 이 수첩 안에 내부를 보시면은, 음, 여기에 저, 이게 그냥 진짜 대박, 대박인 게 뭐냐면, 대박이 아니구나. 그냥, 그냥 여기 그냥 일반 노트예요. 일반 노트. 일반 노트인데 뒤에, 아, 이것도 뒤에 요거, 요거, 요게 있거든요. 요게 약간 주머니 넣을 수 있는 요, 요게 있거든요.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것도, 이, 이거 이외에도 뭘 받았냐면 영화 티켓 여덟 장을 받았거든요. 씨지비 영화 티켓이랑 지금 롯데시네마 영화 티켓을 여덟 장을 받았는데, 이, 보시면 씨지비 네 장, 씨지비 네 장하고 영, 롯데시네마를 네 장을 받았는데 두 장 이미 썼어요. 이거 유효기간이 언제까지냐면 이천십구 년 구월 삼십일까지인데 이거 아직 멀-, 멀었어서 나중에 보관했다가 쓰려고요. 아, 그래서 제 짧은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